자, 두 번째 시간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DB 접속 정보 이제 묶어서 보관하는 거 한다고 말씀드렸죠. 접속 정보라고 한다면 이 유알엘과 우리 계정, 패스워드 이 세 가지 따로 보관을 좀 해놓을 거예요. 이거랑 아, 그리고 이거 하나까지 할까요? 어디 갔지? 아, 이거 얘까지. 얘도 어차피 공통이잖아요. 얘는 뭐 나중에 바뀔 가능성이 적긴 하지만 지금 우리가 유동적으로 입력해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얘도 얘까지 한 네 개만 묶어서 보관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 일단은 패키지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에이엠에 config라고 하는 패키지를 좀 만들게요. Config는 그냥 설정이죠, 설정. 실제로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스프링 배우고 막 하다 보면은 MyBatis라는 걸 활용을 하면서 데이터베이스에 접근을 하게 될 건데, 그거를 활용을 할 때는 보통 이제 이것도 tool마다 조금씩 달라요. 근데 보통 이제 properties, global properties라고 해서 폴더를 하나, 파일을 하나 만들어서 그곳에 뭐 DB 접속 정보라든가 아니면 에이피아이를 사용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키 이런 것들을 저장을 해놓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걸 가져다가 쓰는 식으로 보통 처리를 하는데, 우리는 아직 그 단계까지는 못 갔으니까 config 파일을 하나 만들어서 보관을 해보도록 하죠. Config 패키지 안에 클래스 하나 만들어 줄 거고요. 얘는 config라고 지어 줄게요, 이름을. 아, 자, 그리고 여기다가 아, 이제 만들 건데 public static string get db url 이라고 해볼까요? Static method로 만드는 이유는 그냥 객체화 없이 가져다 쓰려고 만드는 거고, return 타입이 string이니까 return 뭔가를 해줘야 되는데 여기다가 return을 이걸 해줄 거예요. 우리가 유알엘에 직접 입력하고 있던 이만큼을 여기서 return하도록 할 겁니다. 그러면 이 유알엘이 필요한 지점에다가 config에 getDBURL method 실행시키면 return 값으로 받을 거니까 이거 활용할 수 있는 거겠죠? 그리고 이거랑 유사하게 좀 더 만들어 볼게요. get, 얘는 getDBUser라고 할까요? 계정이니까 지금 우리 상황에서는 root가 될 거고요.
그리고 getDB password, 여기는 현재 우리는 공백이니까 없는 거 넣어주도록 하고, 얘가 어, getDB driver driver class name driver class name driver class name 이라고 지어놓고 얘를 가져오겠습니다. 자, 이러면 일단 접속 정보에 관련된 거 네 가지를 따로 보관을 했죠. 그럼 이제 얘네를 바꿔주면 되겠네요. 이거 필요 없을 거고 이 자리에 어, config getdb url 이런 식으로 가져오면 되겠죠? config 점 왜 니가 나왔어? getdb user 그리고 config getdb password, 그리고 이 위에 있는 driver class name 요 자리에는 아, 잠깐만, 얘는 얘도 그냥 넣어버리죠. 이렇게 했을 때 지금 리스트 건드렸잖아요. List servlet 실행시켜보고 문제 없으면 나머지 다 이렇게 바꿔도 된다라는 거죠. 서버 실행시키고 리스트 봤을 때 문제가 없네요. 이러면 음, 이제 우리가 바꾼 것들이 잘 적용이 되었다는 거니까 나머지 부분들도 다 바꿔주도록 할게요. 바꿔주는데 지금 보면은 이거를 우리가 몇 개 없지만 그래도 헷갈리잖아요. 누구는 있고 누구는 없으니까. 그래서 이걸 좀 일괄적으로 잘 체크를 하기 위해서 제가 이만큼을 복사를 한 다음에 컨트롤 H 붙여넣기 할 거예요. 파일 서치에 붙여넣기 해서 모든 파일 검색, 컨트롤 H. 이거는 옛날에도 한번 써봤죠? 얘가 들어가 있는 애가 다 나오게 될 거예요. 검색 결과가 여기 있는 애 찾아가서 바꿔주면 되는 거니까. 그쵸? 음, 얘는 가져와 보도록 할까요? 이거가 귀찮으니까 얘를 좀 가져오고, 아니지, 그냥 이만큼 가져와도 되잖아.
이만큼 가져와서 먼저 detail servlet도 이만큼 바꿔주고, 그리고 do delete 여기도 이만큼 바꿔주고, 이렇게 뭔가 중간에 하다 보면은 서버가 reload 되면서 콘솔로 넘어가거든요. 그냥 서버 끄세요. 그리고 서치 다시 돌아가면 있어요. 그리고 modify까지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유알엘은 config에만 들어있게 되는 거죠. 나머지 부분들은 사용되는 곳들은 다 이렇게 바꿔준 거니까 좀 깔끔해졌어요. 이 작업이 진짜 지금 당장 굳이 필요한 작업은 아니긴 해요. 근데 어차피 여러분들이 나중에는 해야 되는 작업 중에 하나기도 해요. 왜냐면 디비 접속 정보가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 그래서 보통 설정 파일 하나 따로 만들어 놓고 얘만 건드리면 되니까, 이제 디비 접속 정보가 바뀌었다 그럼 얘만 건드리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보통 처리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설정 파일을 만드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를 좀 생각을 해보자면, 아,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에스아이 회사에 취업을 했어요. 사업을 땄어요, 회사가. 그래서 내가 그 프로젝트에 참여를 해요. 그럼 프로젝트를 열심히 만들어야겠죠. 개발을 해야죠. 그 개발하는 동안에는 개발용 디비를 따로 쓸 거예요. 그쵸? 뭐 바로 운영 하드웨어가 만들어져 있는 상태에서 거기다 얹히면서 작업하는 게 아니니까 이제 개발 환경을 만들어 놓고 그 환경에 있는 디비에 접속을 해서 열심히 개발을 할 겁니다. 근데 이제 프로젝트 개발이 끝났어요. 그럼 걔를 경로를 바꿔야죠. 이제 우리 개발 서버 개발용 디비 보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실제 운영 디비를 보고 있어야 되잖아요. 운영에서 사용하는 데, 데이터베이스를. 그러면 설정 다 바꿔줘야 돼요. 근데 이런 식으로 다 분리되어 있다면 바꿀 게 많겠죠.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설정 파일을 따로 만들어서 관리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운영에 프로젝트가 끝나서 이제 시스템이 오픈을 했어요. 그래도 개발용 디비는 남겨놔요. 일단은. 왜냐면 시스템이 오픈되고 나서 유지보수를 일단 해줘야 되고요. 일정 기간 동안. 그리고 그 이후에 얘네가 유지보수로 또 사업을 내요. 왜냐면 시스템을 또 관리를 계속 해야 되니까. 손 놓고 있는다고 시스템이 알아서 뭐 업데이트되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뭔가 중간중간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뭔가 업데이트를 해야 될 수도 있고, 이런 상황들 때문에 유지보수라는 걸 하게 되는데, 유지보수를 하기 위해서 설정에 개발용, 운영용 남겨놓는 거예요. 코드에 주석을 걸어놓고 그렇게 해놓고 내가 이제 뭔가를 고쳐야 된다. 그럼 개발용을 열어서 개발용으로 테스트 해본 다음에 문제가 없다 하면 운영 서버에 얹히고 다시 운영으로 돌려서 운영에다 갖다 소스를 부어버리는 형식으로 보통 진행을 많이 해요. 그래서 설정 파일이 필요해요. 이제 짜잘짜잘하게 이제 이거 지금 현재 우리 상황은 디비만 이러고 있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global properties라고 하는 파일을 하나 만들어서 에이피아이가 사용되고 있는 걔네들의 키라던가 이런 것들도 다 같이 보관을 하거든요. 그리고 실제 운영체제에 맞는 환경 같은 것도 그 설정 파일에서 웬만하면 다 잡아요. 근데 그게 운영에서 사용되는 키랑 개발용 키는요, 달라야, 달라야 돼요. 애초에 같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좀 심화적인 얘기긴 하지만 이제 어 어떤 프로그램이 프로그램에서 에이피아이를 가져다가 썼는데 얘가 개인용이 아니라 상업용이에요. 예를 들어 그러면 돈을 주고 구매를 해야 돼요. 개인용으로 혼자 테스트해보고 이런 거는 무료로 다 할 수 있거든요. 웬만하면 그런 에이피아이가 좀 많은 편인데 얘를 상업용으로 사용을 할 때는 구매를 해서 라이센스를 구매해서 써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간혹 가다가 이제 그런 그러니까 상업용으로 사용할 때 라이센스를 구매해야 되는 에이피아이였는데 그걸 모르고 개발자가 그냥 개발을 해놓고 운영에다 올렸어요. 그럼 운영이 이제 시스템이 돌아가서 오픈을 하고 사용자들이 막 사용을 해요. 그러다가 나중에 한 일 년쯤 지나서 갑자기 그 운영하고 있는 기관한테 그 편지 같은 게 하나 와요. 어, 당신네들 우리 프로그램 이렇게 상업용으로 계속 일 년 동안 썼으니 이만한 비용을 청구하겠습니다 하고 와요. 근데 이거는 돈 내야 돼요. 안 낼 수가 없어요. 이러면 책임이 개발자한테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개발자가 돈을 물어내는 상황은 안 가지만 이제 기관이랑 회사가 얼굴이 붉혀지면 다음 사업을 따냈는데도 어려움이 있을 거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개발을 할 때는 이런 것도 감안을 해야 돼요. 이 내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오픈 에이피아이가 진짜 그냥 백 퍼센트 무료인지 아니면 어, 상업용으로 사용할 때 라이센스를 구매를 해야 되는지 또 어느 정도는 잘 파악을 해야 돼요. 알아보고 써야 돼요. 근데 이제 대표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에이피아이들 중에서는 백 퍼센트 완전 무료인 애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큰 문제가 없는데 이제 특수한 케이스로 내가 한 번도 써본 적 없는 에이피아이인데 지금 이 기능을 위해 써야 된다라고 할 때는 찾아봐야 돼요. <clears throat> 안 그러면 나중에 이제 보통 에스아이 회사들은 정부 사업을 많이 하니까 공무원들이랑 이제 클라이언트가 공무원이 될 건데 이제 공무원들이 나중에 이제 크게 뭐라고 합니다. 회사한테. 그럼 이제 회사는 할 말이 없어요. 왜냐? 개발자 책임이니까. 얘가 확인 제대로 안 한 거니까. 그런 것들을 공무원들이 체크할 수는 없거든요. 그 사람들은 이제 이런 개발에 대한 코드를 분석할 수 있는 사람들도 아니고 프로그램을 워- 내가 원하는 기능을 그냥 요구했을 뿐이고 그에 대한 돈을 지불했을 뿐인데 그걸 만들고 나서 부가적인 비용이 나왔다? 이러면 이제 회사랑 클라이언트가 삐걱삐걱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네. 좀 그런 것 때문에 개발용과 운영용은 항상 좀 별개로 관리를 잘 해줘야 되고요. 그런 이유 때문에 우리가 설정 파일을 만들어서 관리를 하는 거예요. 데이터베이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지금 MySQL 엑스에이엠피피에서 쓰고 있는데 이런 거 이제 돈 안 내고 쓰잖아요, 그냥. 근데 이제 어떤 디비 같은 경우는 상업용으로 쓸 때 라이센스를 구매해야지만 사용이 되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그걸 구매 안 하고 이제 일반 개발용으로 무료로 받은 라이센스가 보통 한 기간이 한 두세 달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걸 계속 연장해 가면서 상업용으로 쓰고 있대요. 그럼 그게 이제 그, 그 디비를 만든 회사가 그걸 발각을 하면 고지서를 보냅니다. 니들 이렇게 쓰면 안 돼. 돈 내고 써 라고 보내요. 그럼 돈 줘야 돼요. 음, 그런 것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음, 지금은 당장은 이제 에이피아이라는 게 뭔지도 잘 모르고 에이피아이를 써본 적도 없고 좀 난해하게 들리시겠지만 좀 개발을 하면서 생각해야 될 것들이 꽤나 많습니다. 근데 이런 거는 사실 내가 개발 회사를 취업하기 전에 미리 막 엄청 알고 간다고 해서 될 게 아니에요. 환경마다 계속 새로운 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서 몸으로 직접 부딪히면서 경험을 하는데 단 조심해야 된다라는 경각심 정도만 갖고 있으면 돼요, 우리는. 그냥 함부로 막 갖다 쓰면 안 되겠구나 정도만. 그리고 그런 이유 때문에 설정 파일들을 항상 잘 만들어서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거 하나 말씀을 드리고, 음... 자, 그러면은 접속 정보 중복 제거는 다 했고, 음... 이거 하나 또 하고 갈까요? 지금 이쪽 디비 쪽 건드리는 김에. 이게 아니지. 자, 잠시만요.
우리가 지금 servlet에서 뭔가 작동을 하다가 데이터베이스가 뭔가 잘못됐어요. 디비 뭐 query문이 잘못됐다던가 이러면 여기에 콘솔에 에러 메시지가 나오기는 하는데 막 제대로 안 나올 때가 있거든요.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이것만 보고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근데 그럴 때 여기에 나온 걸 가져다가 여기서 돌려보고 얘가 뱉어주는 에러를 가지고 판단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가 좀 번거롭잖아요. 우리가 뭐 query를 잘못 짰는데 그 query를 실행시켰을 때 여기서는 에러 내용을 명확하게 안 말해주니까. 하나만 예로 들어볼까요? 제가 음, 얘를 하나 빼볼게요. 리스트에서 리스트 가져오는 부분인데 테이블명을 잘못 입력을 했어요, 지금 현재. 그리고 나서 리스트를 실행하면 서버가 꺼져 있구나. 서버를 켰다가 자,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query에서 문제가 생겼다까지는 알겠어요. 근데 명확하게 뭐가 문제인지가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예를 들어 지금 테이블이 지금 임- 잘못 입력됐는데 여기에 뭐 존재하지 않는 테이블입니다 이런 설명이 없잖아요. 그쵸? 그럼 우리가 얘를 보고 지금 한눈에 알아보기가 안 되면 얘를 긁어다가 여기에 와서 여기서 이 치환되는 거 입력해주고 실행을 시켜봐야 이게 나오는 거죠. 이 테이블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메시지를 자바 콘솔에서 확인할 수 있으면 굳이 이거 안 해봐도 되니까 이거 처리하는 거 하나를 좀 알려드릴게요. 이거 여러분들 엄청 에러를 많이 볼 거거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얘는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할 거냐면 일단 얘 좀 돌려놓고 우리가 만들어 놓은 에스큐엘 error exception이라고 하는 애 있죠. 얘를 활용할 거예요. 얘를 활용해서 list servlet 하나를 먼저 예를 들어가지고 음, 자, 지금 보면 에스큐엘 exception 에러 내용 보여주고 이 밑에다가 catch 블럭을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근데 여기를 SQL error, 우리가 만들어 놓은 SQL error exception 여기서 에러 내용을 가져올 수 있도록 추가를 할 거고, 그리고 얘를 음, 이렇게 하죠. get origin print stack trace.
이거 하나 추가를 좀 해줄게요. Catch block 하나를 더 만든 거예요. 얘가 좀 전에 데이터베이스에서 보여줬던 이 에러를 자바로 가져와서 보여줄 거예요. 어떻게 보여주는지 한번 보죠. 다시 똑같이 얘를 지웠어요. 테이블명을 잘못 입력을 한 상태고 리스트 갔을 때 왜 돼? 자, 뭔가 이상하죠? 제대로 떠야 되는데 안 떴어요. 그리고 여기를 와서 확인을 해보면 음, 여기 우리가 그 에스큐엘 요그 가서 돌려봤을 때 나오는 에러 내용이 여기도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면은 얘만 잘 봐도 굳이 얘를 이 query가 문제가 생겼다 라고 하는 거를 자, 음, query가 문제가 생겼다라고 하는 거를 파악하고서 에스큐엘에 가서 여기에 와서 해보고 어 이게 문제였구나 파악하고 돌아가서 처리할 필요가 없어진 거예요. 얘가 알려주고 있으니까 이제 콘솔이 말하는 에러만 잘 봐도 해결이 되는 거죠. 이 테이블이 없다고 하니까 테이블을 아 우리가 오타를 냈구나 알고 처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query문 에러 내용만 우리가 날린 query 보여주면서 이 query 잘못됐어 라고 하는 것만 보, 보고 있다면 이제 사실 내가 작성한 건 내가 봤을 때 잘 찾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그냥 어 뭐가 잘못됐지? 뭐지? 뭐지? 하다가 시간이 계속 흐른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걸 이렇게 간단하게 처리를 좀 할 수가 있고, 지금 이 내용 같은 경우도 다른 쪽에도 추가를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Finally가 이렇게 있었으니까 catch block 하나 그대로 복사해서 음 얘도 이거 할까요? 컨트롤 H, 디비유틸에 있는 거 빼고 servlet에 있는 거 여기다가 하나 추가해주고 여기다가도 하나 추가해주고 이건 됐고, 자, 이러면은 이제 얘를 검색을 해봤을 때 servlet들이 다 나오면은 정상적으로 다 바꾼 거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음, 맞네요. 우리 servlet 총 여덟 개인데 그 중에 디비 안 건드리고 제이에스피한테 일 바로 넘기는 거 두 개 있어요. 메인 페이지 하나랑 어, write 하나, 이렇게 이거 두 개 빼고 나머지 다 적용이 된 상태인 거죠. <clears throat> 이건 이제 우리가 앞으로 개발하면서 우리 스스로 본인이 편하기 위해서 작업을 하나 한 거고요. 자, 그러면 얘를 깔끔하게 좀 해놓고 자, 이제 이거 할 거예요. 회원가입 기능 구현을 해야 되는데 아이디 중복 체크도 해야 되겠죠? 얘를 할 때 멤버 테이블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멤버 테이블의 요소로는 아이디, regDate, 로그인 아이디, 로그인 패스워드, name 있는데 얘 중에 아이디는 당연히 입력 안 받게끔 자동으로 증가되게끔 부여를 할 거고, primary key로 얘는 now 들어가면 되겠죠. 아이디랑 패스워드 입력 받아야 되고 이름도 입력 받아야 돼요. 그리고 로그인 패스워드 confirm 이라고 하는 얘는 이제 테이블에 필요한 column은 아니에요. 근데 얘가 뭐 하는 건지는 아시겠죠? 비밀번호 확인 필요하고요. 그리고 음, 음, 이 정도 해볼까요? 힌트를 좀 드린 거예요. 회원가입 기능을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수업 페이지에 지금 링크 두 개를 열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건 같이 한번 보, 보죠. 그게 낫겠다.
지금 수업 페이지 새로 고침 해보시면은 참고라고 되어 있는 링크 두 개가 올라왔어요. 경고창 띄우는 거는 그냥 경고창 띄우는 거고, 이 폼 그리고 onSubmit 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시면 제가 간단하게만 설명드릴게요. 우리 아까 전에 삭제할 때 확인했던 거 있죠? 이 onClick, 얘는 A 태그를 클릭할 때 이 링크로 가기 전에 이루어지는 일이었, 일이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활용해야 되는 onSubmit이라는 애는 간단해요. 얘는 우리가 폼 태그로 묶은 다음에 버튼 submit 해서 보내면 폼 태그 안에 있는 내용이 전달이 되는 거죠. do action으로. 그게 submit이죠. 이 submit 하기 전에 이렇게 이거랑 유사하게 막을 수 있는 거예요. 이거랑 지금 똑같은 거죠. 버튼한테 onSub, 아, 버튼이 아니라 폼한테 onSubmit, onSubmit 해놓고 이 안에다가 뭔가를 만들어 놓으면 얘를 먼저 하고 나서 실제로 submit이 이루어질 거라는 얘기예요. 얘는 그런 앤데 한 번쯤 읽어보시면서 지금 회원가입 기능 구현을 한번 해보세요. 시간을 좀 음, 드리겠습니다. 오십 분까지 해보시고요. 쉬는 시간 가지셨다가 아홉 시부터 이어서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